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추석 밥상에 검찰청 폐지 뉴스를 올리겠다고 공언을 했는데 이재명 정권의 무능, 폭주, 독재를 알리는 소식들이 너무 많아서 지금 국민들의 추석 밥상 상다리가 부러질 판입니다. 관세 협상 실패, 국가 전산망 먹통, 만사 현통, 수도권 집값 급등, 조희대 대법원장 탄압 등등 민생과 국가가 무너지고 있다는 온갖 나쁜 소식들로 추석 밥상이 가득 찰 예상입니다. 예정입니다. 먼저 국정자원 화재가 일어난 지 벌써 일주일이 다 되어갑니다. 아직까지 도대체 왜 화재가 발생했는지 원인 규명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사태 수습도 당연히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어제 오후 기준으로 육백사십칠 개 시스템 중에서 백일 개, 십오 점 육 퍼센트밖에 복구되지 않았다는 소식입니다. 특히 공무원 클라우드 G 드라이버가 전소되면서 칠십오만 명 국가직 공무원들의 업무용 개인 자료가 모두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완전히 복구가 불가능해진 것입니다. 향후 민생을 위한, 국민을 위한 정부의 업무에 심대한 차질이 예상됩니다. 상황이 이렇게 심, 심각한데 이 나라의 대통령과 국무총리는 도대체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느닷, 느닷없이 삼심제를 부정하면서 검찰 상소제도를 비판하고 검찰 공격에만 몰두하고 있습니다. 김민석 국무총리는 뜬금없이 천원의 아침밥 식당에 가서 배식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국가적 재난사태 수습에 있어 행안부 차관만 보이는데 대통령과 총리가 이렇게 한가해서야 되겠습니까? 모든 재난의 최종 책임은 대통령에게 있다라고 하는 이재명 대통령 본인의 발언에 책임을 지기 바랍니다. 마르코 루비오 미국 국무장관이 암살당한 찰리 커크로부터 우리 정부의 종교 탄압 소식을 듣고 관세를 십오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로 올려야 되겠다라고 발언했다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이 발언이 사실이라면 대단히 심각한 사안입니다. 관세 협상의 교착 상태가 장기화될 경우에 이십오 퍼센트보다 더 높은 관세를 물릴 수 있다라고 하는 신호탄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미 트럼프 대통령은 한미 정상회담 직전 에스엔에스에서 우리 국내 정치 상황에 대해서 우려를 표한 바가 있습니다. 찰리 커크, 뉴, 뉴트 깅그리치, 루비오 장관의 발언으로 이재명 정부의 자유억압적인 정치 보복에 대해서 미국의 조야에서 문제의식이 심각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에 따라 관세 협상 교착에 크게 영향을 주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것을 극우, 마가라고 폄훼하면서 반미 선동에 써먹는 범여권 일각의 행태는 국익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청년들의 반중 집회 탄압에 쓰는 에너지의 십분의 일만이라도 관세 협상 타결에 신경을 쓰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수출과 경제의 명운이 걸린 대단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몇 가지 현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민중기 특검 검사 전원이 검찰청 복귀를 공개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검사들의 문제의식은 지극히 옳습니다. 수사와 기소의 분리를 위해서 검찰이 해체되어야만 한다면 수사권과 기소권을 모두 쥐고, 쥐고 있는 특검이 가장 먼저 해체되어야 합니다. 게다가 이재명 대통령을 구하기 위해서 배임죄 폐지를 주장하고 나왔는데 이것이 관철된다면 민중기 특검에서 그동안 수사해온 배임 수사는 모두 무효가 됩니다. 더불어민주당 입법 독재의 자승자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삼 대 정치특검 해체가 진정한 검찰 개혁이라는 점을 분명히 밝힙니다. 김현지 전 총무비서관 현 부속실장이 과거 이재명 대통령이 변호사 시절에 성공보수를 대신 받았다라고 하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김현지 비서관은 단순한 측근을 넘어서 이재명 대통령과 경제공동체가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듭니다. 성남시 시민단체에서 오랫동안 같이 활동한 김인호 산림청장 임명에도 상당한 영향력을 발휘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현 정권의 일 점 오 인자라는 김현지 비서관의 실제 위상과 권력이 어느 정도인지 철저하게 밝혀야 할 것입니다. 우상호 정무수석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김현지 현 부속실장이 백 퍼센트 국감에 출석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약속은 꼭 지켜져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도 김현지 비서관의 국감 출석에 대해서 반대하지 말기 바랍니다.
어제 위철환 중앙선관위원 인사청문회가 있었습니다. 선관위에 대한 국민적 신뢰가 추락하기 시작한 것은 문재인 대통령 대선 캠프 출신 조해주 선관위원을 임명할 때부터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한술 더 떠서 더불어민주당에서 당직을 가졌었고 지난 대선에서 이재명 대통령을 공개 지지 선언한 사람을 선관위원으로 임명하려고 합니다. 이는 완전히 선관위의 공정성을 무너뜨리겠다는 작태입니다. 우리 당 서범수 의원님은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응원단장을 심판으로 쓰겠다는 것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선관위에 대한 국민적 신뢰는 지금도 완전히 땅에 떨어져 있습니다. 선관위에 대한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라도 위철환 위원 임명은 반드시 철회되어야 합니다. 정부 여당은 조작된 녹취록을 근거로 한 조희대 대법원장 축출 시도를 즉각 중단하기 바랍니다. 허구의 의혹으로 대법원장을 흔들어대는 것은 헌법의 기본 원리인 삼권 분립을 무너뜨리고 사법부의 독립성을 훼손하는 작태입니다. 즉각 중단하기 바랍니다. 한가위 연휴를, 연휴를 앞두고 마지막으로 정부 여당에게 호소합니다. 향후에는 합의된 일정과 합의된 안건으로 본회의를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민생입법을 처리하기 위해서 여야가 머리를 맞대고 합의한 후에 본회의를 열고 법안을 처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의사 일정과 안건에 대해서 여야가 합의를 한다면 필리버스터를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추석 연휴 뒤에는 국민들에게 정쟁보다는 민생을 위해서 국회에서 여야가 힘을 합치는 모습을 보여주기를 강력히 희망합니다. 이상입니다.